네, 오늘은 추억의 옛길로 하산했습니다. 문수산 정상을 한 시간 언더로 기록을 깨고, 아, 여기 지금 두 그루의 참나무 사이 작은 돌 있는 곳에 저희 십이 년 전 소천하신 어머니, 저희 어머니의 흔적 있는 곳에 오늘 찾아왔습니다. 그냥 세상 육신의 흔적은 우리 믿음 안에서 크게 영적인 의미를 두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 아들, 딸, 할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에 당시 천상 살 때 뒷산, 제가 좋아하는 이 문수산 약 육 부 능선, 너무 낮아도 그렇고 여기 이 두 그루의 참나무, 간혹 소나무는 재생충 때문에 베어버리는 우려가 있었어요. 이 산로 인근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흔적을 남기고 고향 거제에 작은 동백나무를 심었습니다. 근데 그것도 자연산 자생한 동백인 줄 알고 꺾어가는 사람이 있어서 자라지 못하고 이제 저렇게 돌의 흔적만 있군요. 그렇게 또 한 인생은 이 세상에서 떠나갔고 또 제 인생도 이제 후반전을 달려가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 한해도 하나님 은혜로 열심히 걷고 뛸 수 있음을 감사하며 또한 천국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달하는 전달자의 모습을 닮아가기를 애썼지만 결실은 부끄럽군요. 하지만 또 남은 삶 속에 하나님의 자녀됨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의롭고 이웃에게 기쁨이 되고 삶의 귀감이 되려고 노력을 하면서 이제 천상 저수지로 하산하고 있습니다. 해피 성탄하시고 연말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